내가 들어가지 말아야 될 자리에 들어갈 때, 팔지 말아야 될 그 자리에서 팔 때 몸의 반응을 잘 관찰하라. 이렇게 내가 이제 숙제도 내고 본인이 그걸 알아차릴 수 있는지 연습을 시킵니다. 그런데 대부분의 도반들이 사지 말아야 될 자리에서 사거나 팔지 말아야 될 마음에서는 그런 메시지가 올라오는데 두려움에 휩싸여서 팔았을 때 몸이 굳는다는 거예요. 경직되는 것을 느꼈어요. 아, 몸이 이렇게 반응하구나. 근데 결핍과 욕망이 앞서면 그 몸의 반응을 읽을 수가 없죠. 욕망과 결핍이 막 나를 이끌어 가기 때문에 몸에서 그렇게 보내주는 여러 가지 신호, 정보를 읽지를 않습니다. 읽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나중에 좀 마음 공부를 해서 몸이 그렇게 신호를 보내줘도 이거를 무시하고 외면하는구나를 자각하더라 이 말이에요, 도반들이. 그럼 몸이 반드시 신호를 보내줍니다. 그래서 영성대학에서도 몸을 치유하고 정화하는 것에 아주 공을 들이는 거예요.